평양의 밤하늘이 붉게 물드는 순간입니다. 10월 10일 조선노동당 창건 80주년 기념 군사 퍼레이드. 광장에 모인 수십만 명의 군중들이 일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거대한 미사일이 나타났습니다. 화성-20. 길이만 해도 60m에 가까운 이 미사일은 북한이 개발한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입니다. 미국 본토까지 도달할 수 있는 이 미사일의 출현은 세계를 흔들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될 질문이 있습니다. 정말로 북한 혼자만 이 미사일을 만들었을까요? 화성-20의 고도화된 기술, 짧은 발사 준비 시간, 뛰어난 기동성. 이 모든 것들이 정말 북한의 자체 기술만으로 가능했을까요? 아니면 누군가가 도와주지 않았을까요? 그 답은 태평양 너머의 모스크바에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러시아입니다. 북한과 러시아. 두 나라의 숨겨진 군사 협력. 그 협력의 증거가 하나둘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속에서 북한 군인들의 목격, 러시아 로켓 기술자들의 평양 방문, 미사일 설계도의 불법 이전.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한반도의 안보는? 국제 질서는? 미국의 전략은? 세계는 한 걸음 더 불안정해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한국 합동참모본부 의장은 그 모든 증거를 손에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결정해야 합니다. 이 정보를 어떻게 세상에 알릴 것인가를. 침묵할 것인가, 증언할 것인가. 그 선택이 한반도의 미래를 바꿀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내 이름은 이준호입니다. 한국 합동참모본부 의장. 40년을 이 나라의 군에 바쳤습니다. 국방부 정보본부에서 시작해서 육군 참모총장을 거쳐 현재의 자리에까지 올랐습니다. 나는 우리나라의 안보를 지키기 위해 많은 결정을 내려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나 앞에 놓인 결정만큼 무거운 것은 없었습니다. 그것은 6개월 전부터 시작되었습니다. 북한의 화성-20 개발 소식이 처음 들어올 때 나는 그것을 단순한 미사일 개발 정보로만 생각했습니다. 북한은 수십 년 동안 미사일을 개발해 왔으니까요. 하지만 정보본부에서 올려온 자료를 보면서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화성-20의 기술 수준이 북한의 이전 미사일들과 완전히 달랐던 것입니다. 우리의 전문가들은 말했습니다. 장관님, 이 미사일의 고체 연료 기술은 북한이 독자적으로 개발하기 어려운 수준입니다. 누군가가 기술 지원을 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나는 물었습니다. 누가 북한을 도와줄 수 있는 나라가 있습니까? 정보 담당자가 대답했습니다. 의장님, 러시아입니다. 러시아가 고체 연료 기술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분석에 따르면 러시아의 우주항공 기술이 이 미사일에 적용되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 순간 뭔가 클릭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북한 군인들의 파병 소식, 그리고 이제 미사일 기술 이전까지 모든 것이 연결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최근에 받은 정보들을 되짚어 보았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북한군의 활동, 러시아 국방부 소속으로 추정되는 기술자들의 평양 이동, 그리고 화성-20의 갑작스러운 개발. 이 모든 것들이 연결된 하나의 거대한 군사협력 구도였던 것입니다. 나는 즉시 대통령과 국방부 장관, 그리고 국가정보원장을 불러 비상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청와대 지하 벙커식 회의실. 우리의 안전을 위해 구축된 이 공간에서 모두가 긴장한 얼굴로 앉아 있었습니다. 정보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내가 말했습니다. 북한은 우크라이나 전쟁에 병력을 파병하고 있습니다. 확인된 것만 해도 5,000명 이상의 북한군 장교와 병사들이 우크라이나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북한은 러시아로부터 무엇을 받고 있을까요? 국방부 장관이 덧붙였습니다. 화성-20의 기술입니다. 그것뿐 아니라 경제적 지원도 받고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정확합니다. 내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리가 추적한 정보에 따르면 러시아의 로켓 기술자들이 평양을 방문한 기록이 있습니다. 비공식적으로 지난 6개월 동안 최소 3번 이상. 그리고 위성 사진에도 그들이 타고 온 것으로 추정되는 러시아 정부 전용기가 평양국제공항에 착륙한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국가정보원장이 더욱 심각한 정보를 전달했습니다. 더 심각한 정보가 있습니다. 의장님, 미사일 설계도의 일부가 러시아로부터 북한으로 이전되었다는 정황 증거가 있습니다. 우리의 암호 해석팀이 러시아 국방부 관계자들 사이의 통신을 포착했습니다. 그 통신에서 이들은 명백하게 설계도 전달을 논의하고 있었습니다. 회의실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모두가 그 의미를 이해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무기 거래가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핵무기 운반 수단의 고도화를 의미했습니다. 이것은 한반도뿐 아니라 전 세계의 안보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대통령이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북한의 핵 위협이 크게 증가했다는 뜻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내가 대답했습니다. 화성-20은 고체 연료를 사용합니다. 이는 발사 준비 시간이 매우 짧다는 뜻입니다. 액체 연료 미사일처럼 장시간의 연료 충전이 필요 없으니까요. 또한 이동식 발사대에서 발사할 수 있어 우리의 미사일 방어망을 회피하기도 용이합니다. 그리고 다탄두 탑재가 가능하다면 북한은 미국 본토의 여러 지역을 동시에 타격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로서는 이것이 북한이 보유한 가장 위협적인 무기가 됩니다. 대통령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이것을 국회에 알려야 합니까? 그렇게 되면 국내에도 큰 파동이 있을 것 같은데요. 내가 신중하게 대답했습니다. 알려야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알릴 것인가가 중요합니다. 만약 우리가 너무 노골적으로 러시아의 기술 개입을 드러낸다면 러시아는 더욱 강하게 북한을 지원할 것입니다. 국내 여론이 동요하고 불안감이 커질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침묵한다면 국회와 국민은 우리가 정보를 은폐했다고 비난할 것입니다. 투명성도 중요하고 안정성도 중요합니다. 그 균형을 잘 맞춰야 합니다. 국방부 장관이 제안했습니다. 국회 국방위원회에 비공개 브리핑을 먼저 실시하고 그 후에 적절한 수준에서 공개하는 것이 어떨까요? 좋은 제안입니다. 대통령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의장님, 당신이 직접 증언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정보를 가장 잘 아는 분이니까요. 나는 무거운 책임감을 느꼈습니다. 내 증언이 국내외에 얼마나 큰 파동을 일으킬 것인지 예상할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국방을 책임지는 자로서 나는 진실을 말해야 했습니다. 그 밤 나는 사무실에 남아 있었습니다. 창밖으로 서울의 야경이 보였습니다. 저 도시에 사는 1,000만 명의 사람들이 안전하게 자고 있습니다. 그들은 평양에서 몇백 킬로미터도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화성-20의 사정거리는 1만 1000킬로미터입니다. 서울뿐 아니라 미국 본토도 위협할 수 있는 미사일입니다. 만약 북한이 미국을 겨냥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미국도 강하게 대응할 것입니다. 그것이 한반도에 미치는 영향은 상상하기도 싫습니다. 나는 노트북을 켜고 자료를 다시 읽기 시작했습니다. 정보본부에서 수집한 위성 사진들, 평양 미래과학자거리 옆의 미사일 기지, 그곳에 나타난 러시아식 차량들, 그 차량의 번호판도 확인되었습니다. 러시아 모스크바 지역의 등록 번호였습니다. 그리고 그 차량들을 타고 내린 사람들, 확인된 러시아 국방부 소속 기술자들입니다. 우리의 첩보 요원들이 그들의 신원을 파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들은 러시아의 주요 우주항공 회사에서 근무하는 미사일 설계자들이었습니다. 또 다른 자료가 있었습니다. 우크라이나 동부 전선의 위성 사진. 북한군이라고 확인된 병사들. 그들은 러시아군과 함께 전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우리의 정보팀이 그들의 제복과 무기의 특징을 분석했을 때 북한군이 확실했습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무엇을 받는가? 바로 미사일 기술입니다. 이것은 거래였습니다. 명백한 거래였습니다. 나는 전화를 들었습니다. 국방부 정보본부장에게 말했습니다. 추가 정보를 더 수집하세요. 러시아 기술자들의 평양 방문 기록, 더 구체적인 미사일 설계도 이전 정황, 북한군과 러시아군의 협력 내용, 그리고 북한에 대한 러시아의 경제 지원 규모도 모든 것을 정리해 주세요. 정보본부장이 물었습니다. 의장님, 이 정보들을 공개하려는 겁니까? 아직 모릅니다. 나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국회에서 물어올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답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투명성 있게 대응해야 합니다. 이틀 뒤 국회 국방위원회에서 나를 소환했습니다. 화성-20에 대한 청문회였습니다. 국회의원들의 질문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야당 의원부터 말했습니다. 북한의 화성-20 개발에 외부 지원이 있었는가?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시오. 나는 그 자리에 앉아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진실을 말할 것인가, 아니면 신중한 답변으로 모호함을 유지할 것인가. 하지만 나는 군인입니다. 군인의 첫 번째 의무는 국민에게 진실을 알리는 것입니다. 나는 깊게 숨을 쉬었습니다. 나는 말했습니다. 화성-20의 개발에 러시아 기술이 일부 포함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의 정보 분석에 따르면 러시아의 기술 전문가들이 북한의 미사일 개발에 자문을 제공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고체 연료 기술 부분에서요. 그 순간 회의장이 요동쳤습니다. 기자들의 카메라 플래시가 터져 나왔습니다. 국회의원들의 목소리가 한동안 높아졌습니다. 모두들 동시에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나는 침착하게 계속 설명했습니다. 우리가 포착한 증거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러시아의 기술 전문가들이 평양을 비공식적으로 방문한 기록. 둘째, 위성 사진에서 포착된 러시아식 차량과 정부 전용기. 셋째, 통신 정보에서 감지된 설계도 이전 관련 대화. 넷째, 우크라이나에서의 북한군 파병과 미사일 기술 개발의 시간적 연관성. 야당 의원이 질문했습니다. 그렇다면 러시아는 북한의 무기를 팔고 있다는 뜻입니까? 국제법을 위반하는 행위 아닙니까? 이것을 유엔에 보고했습니까? 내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그것은 복잡한 문제입니다. 러시아는 공식적으로 북한에 기술을 제공하지 않는다고 주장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수집한 정보들은 비공식적인 협력이 있었을 가능성을 강하게 시사합니다. 그것이 국제법 위반인지 아닌지는 국제사회의 판단을 필요로 합니다. 우리는 이 정보를 미국, 일본과 공유했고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도 보고할 예정입니다.
여당 의원이 물었습니다. 우리 국방력에 미치는 영향은 어느 정도입니까? 한반도의 안보 상황이 크게 악화된 건 아닙니까? 심각합니다. 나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화성-20은 이전의 북한 미사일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고체 연료, 기동성, 다탄두 탑재 가능성. 이 모든 것이 결합되면 한반도의 안보 환경이 크게 악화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에 대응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미사일 방어 체계를 강화하고 미국, 일본과의 협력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청문회가 끝나고 나는 기자들의 질문을 받았습니다. 한 기자가 물었습니다. 장관님, 러시아 기술 개입이 확실합니까? 아니면 추측입니까? 나는 신중하게 대답했습니다. 우리는 여러 정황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법정에서 확실한 증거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우리의 정보 분석 능력으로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판단합니다. 이것은 우리뿐 아니라 미국과 일본도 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날 저녁 뉴스는 내 증언을 대대적으로 보도했습니다. 화면에는 화성-20의 사진과 함께 내 증언이 나왔습니다. 각 방송사의 뉴스 헤드라인들이 이를 강조했습니다. 조선일보 인터넷판은 제목을 합참의장 화성-20 개발에 러시아 기술 개입 증언으로 뽑았습니다. 중앙일보도 유사하게 러시아-북한 미사일 협력 국방부 공식 인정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경향신문은 좀 더 비판적으로 정부 비밀 외교 실패 시인이라고 제목을 달았습니다. 국제뉴스도 이를 빠르게 전파했습니다. CNN은 즉각적으로 특집을 구성했습니다. 합참 의장의 증언 내용과 화성-20의 위협성을 함께 보도했습니다. BBC도 유사한 보도를 했고 로이터와 AP통신도 이를 국제통신으로 배포했습니다. 워싱턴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미국 국무부 대변인은 긴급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미국 정부는 러시아의 북한 미사일 기술 제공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한다. 이는 국제 평화를 위협하는 행위다. 우리는 이에 대해 강력하게 대응할 것이다. 모스크바의 반응도 빨랐습니다. 러시아 외무부 대변인은 정부 청사에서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한국의 주장은 근거 없는 것이며 미국과 한국의 악의적인 선전이다. 러시아는 국제법을 존중하며 북한에 미사일 기술을 제공한 적이 없다. 이것은 한반도 긴장을 조성하려는 음모다. 하지만 그 반박 자체가 우리의 지적이 정확했음을 증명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우리의 주장이 근거 없는 것이라면 왜 이렇게까지 강하게 반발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그 다음 일들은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미국 정보기관도 우리와 유사한 결론에 도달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CIA와 국방정보국이 모두 러시아의 기술 개입 가능성을 인정했다는 것입니다.
미국 국무부는 유엔 안전보장이사회를 소집하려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내 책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나는 미국, 일본, 호주와의 국방 협의를 강화해야 했습니다. 한미일 국방장관 회담이 긴급하게 소집되었습니다. 장소는 워싱턴이었습니다. 워싱턴에서의 회담은 매우 긴장했습니다. 미국 국방부 장관이 먼저 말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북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것은 러시아가 인도태평양 지역에 직접 개입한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에 대해 매우 진지하게 접근해야 합니다. 일본 방위상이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러시아 마이너스 북한 마이너스 중국의 군사 협력까지 우려하고 있습니다. 만약 이 세 나라가 군사적으로 조율된다면 동북아시아의 안보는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일본도 미사일 위협 범위 내에 있습니다. 나는 말했습니다. 우리는 더 강력한 정보 공유 메커니즘이 필요합니다. 실시간으로 정보를 교환할 수 있는 시스템 말입니다. 그리고 더 강력한 대북 제재가 필요합니다. 또한 미사일 방어 체계의 통합도 시급합니다. 미국 국방부 장관이 동의했습니다. 우리도 추가 제재를 추진할 것입니다. 특히 러시아의 우주 및 항공산업을 겨냥한 제재요. 그리고 한반도에 추가 방어 자산을 배치할 것도 검토 중입니다. 회담이 끝나고 나는 일본으로 이동했습니다. 도쿄에서는 일본 방위상과 별도의 양자회담을 진행했습니다. 일본도 우리와 같은 우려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본 방위상이 말했습니다. 북한의 미사일 기술 고도화는 일본에도 직접적인 위협입니다. 우리는 방어체계를 강화해야 합니다. 특히 고체 연료 미사일에 대한 대비가 필요합니다. 발사 준비 시간이 짧기 때문에 우리의 탐지 체계도 고도화되어야 합니다. 나는 대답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방어체계 통합을 더욱 강화해야 합니다. 현재 THAAD 체계도 업그레이드해야 하고 새로운 미사일 방어 시스템도 도입해야 합니다. 우리는 한미일 미사일 방어 네트워크를 구축해야 합니다. 도쿄에서의 회담도 끝났습니다. 나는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나는 한 가지 우려를 했습니다. 내 증언이 과연 올바른 결정이었을까? 나는 러시아 기술의 개입 가능성을 공개했습니다. 그 결과 국제적 긴장이 높아졌습니다. 러시아는 더욱 강하게 북한을 지원할 것입니다. 북한은 더욱 빠르게 미사일을 개발할 것입니다. 국내에서도 불안감이 커질 것입니다. 그것이 과연 우리가 원하던 결과인가? 하지만 나는 알고 있었습니다. 침묵이 답이 아니라는 것을요. 진실을 숨기는 것이 안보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국민이 알아야 우리 모두가 대비할 수 있다는 것을요. 그것이 진정한 안보다. 서울로 돌아온 후 나는 청와대에서 대통령을 만났습니다. 대통령은 나를 칭찬했습니다.
용감한 결정이었습니다. 당신의 증언이 국제사회의 결집을 만들어냈습니다. 많은 나라들이 러시아의 행동을 강하게 비난했습니다. 하지만 대통령의 표정도 무거웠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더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러시아와 북한의 협력이 더욱 강화될 것입니다. 북한이 더욱 빠르게 미사일을 개발할 것입니다. 우리는 이에 대비해야 합니다. 내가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침묵했다면 상황은 더 나빴을 것입니다. 적어도 이제 세계가 이 위협을 인식했습니다. 미국도 강하게 나설 것입니다. 화성-20. 러시아 기술의 그림자. 그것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투명성의 가치입니다. 진실의 힘입니다. 그리고 국제협력의 필요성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한반도의 안전을 위해서는 지속적인 준비와 경계가 필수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지켜낼 것입니다. 한반도의 평화를 지킬 것입니다. 그리고 세계의 안정을 지킬 것입니다. 지금까지 화성-20 러시아 기술의 그림자를 함께 보셨습니다. 한반도의 안보를 위협하는 숨겨진 협력의 진실. 그리고 그 진실을 마주한 한 장관의 결단과 책임감 있는 결정이 어떤 파장을 만들었는지 살펴봤습니다. 세상은 진실을 외면할 때보다 직면할 때 더욱 강해집니다. 투명성이 우리를 지킵니다. 준비가 우리를 지킵니다. 그리고 함께하는 국제사회의 힘이 우리를 지킵니다. 이 채널에서는 한반도의 안보와 국제 정세를 심층적으로 다룹니다. 다음 사연도 준비되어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놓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